아니 뭐야, 너 안 오는 거야? 마법사 설마 안 온 거야? 빅터다. 나한테 말도 안 한다 이거지? 안녕 빅터. 사랑이 변했어. 춤 연습은 좀 해두길 바래. 내일 봄꽃 무도회거든. 아, 마법사랑 같이 또 춤을 추는 건가? 빅터, 근데 빅터랑은 춤을 못 춰. 하트가 그거 진짜 최고의 쓰레기 짓인데 하고 싶긴 하다. Hi 로이드. 선물하려고 했는데 귀신같이 들어가네. 아, 이게 습관인가? 더 이상 나에게 빅터는 없는데 오늘도 나는 나도 모르게 스파게티를 산다. 어! 이거 먹고 카지노 갈래. 빅터, 너 여기 있었구나. 지금 마음이 좀 복잡해. 나도 내일 봄꽃 무도회. 원래대로라면 우리 둘이 춤을 췄어야 되는데, 그치? 기분이 안 좋을 땐 너가 좋아하는 스파게티를 먹어. 타는 냄새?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? 내 마음이 타고 있잖아요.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고, 아, 마법사가 이걸 안 받아주네? 사랑이 변했어. 춤추는 거 기대된다. 아, 나 근데 다른 사람이랑 춤췄는데 그걸 질투하는 마법사가 너무 보고 싶은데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건가? 나 없이 가서 즐기도록 하게. 아니 뭐야, 너 안 오는 거야? 다른 사람하고 춤추지는 말고. 나 너 안 오면은 나 진짜 다른 사람이랑 춤춘다. <laughs> 오랜만에 꾸며봤다. 아니 곰기면 좋은데 곰기가 없어가지고. 자, 한번 가볼까? 주인공 등장이요. 빅터다. 빅터야. 아! 나 기억나. 빅터 원래 이게 아래쪽에서 나 개무시했는데. 아, 춤추자고. 와, 대박이다. 와, 돈 많으면 다냐? 여전히 개무시하네. 너 변함이 없구나. 그래, 나 사실 이때 너한테 배신당한 상처가 깊어가지고 너랑 헤어진 거야. 알고 있어? 마법사 설마 안 온 거야? 야, 마법사 진짜 안 온 거 같은데? 나는 원래 마법사랑 춤을 추려고 했는데. 나 삐뚤어질 거야. 나 진짜 나 이러면 다른 애랑 춤춘다? 진짜 안 왔나 봐. 내가 원래 이렇게 관종이라고. 조금이라도 관심을 주지 않으면 삐뚤어진다고. 세비랑 춤춰야지. <laughs> 결정! 세비야, 나랑 춤출래? 알았어. 기대하고 있을게. <laughs> 보라머리. 보고 있나 마법사? 이건 다 네가 자초한 거다. 용서할 수 없다. 뭐야? 설마 셰인 지 혼자 지금 알바복 입고 온 거야? 아니. <laughs> 아니 근데 셰인은 왜 이렇게 작게 느껴지지? 야, 고문이 혼자 춤 달라. 마법사, 너 어떻게 축제 안 올 수가 있어? 너만 기다렸다고. 이 바보야. 나한테 말도 안 한다 이거지? 나도 다른 남자랑 춤췄다 이거야. 나도 아쉬울 거 없다 이거야 아주. <laughs> 어떻게 나를 못 찾을 수 있어? 나 <laughs> 너를 기다리면서 숨어 있었는데. <laughs> 요즘 라이너스랑 많이 친해졌어. 아침은 잘 보냈는가? 라이너스의 이 눈빛 생각난다. 자기 전에도 다가간다. 고문이 잘한다. 좀만 더 다가가자. 자네에게 내 이야기를 해주고 싶네, 백곰은. 아니, 너 따위 궁금하지도 않아. 나에겐 마법사가 있다고. 나한테 작업 걸지 말아줄래? 네가 아무리 그렇게 나한테 작업을 걸어도 나에게는 마법사가 있어. 아, 잘못 눌렀다.
양양.
그중 한 곳은 바로 이곳 스타듀 밸리였네. 그리고 백곰은 너가 있었지. 그 일주일이 몇 달로 바뀌게 되었다네. 너가 있었거든. <laughs> 무성한 숲, 날씨, 지리, 자라나는 자연, 풍부한 과일과 채소, 계절, 그리고 백곰은. 그렇기에 나에게 돈은 아무 의미도 없었지. 그런데 의미 있는 너가 나타난 거야, 백곰은. 몸 조심하게, 백곰은. 뚜, 뚜루, 뚜.
1,000원 양양.
아니, 솔직히 라이너스 눈빛 다 같이 봤잖아요.
혼자 뭘 상한다고 생각하면
저게 평범한 친구를 보는 눈빛이야? 할아버지가 무슨 소녀를 저런 눈빛으로 바라봐. 되게 아련하게 약간 그런 눈빛이었어. 내가 조금만 더 빨리 널 알았더라면. 널 먼저 좋아한 건 난데 어째서 네 옆에는 마법사가 있는 거지? 그런 눈빛이었다고. 만약 날 찾는다면 그대에게 바로 올 테니 걱정하지 말게. 오늘 나도 카지노 갈 거라서 우리 서로 찾을 일 없겠다. 아, 오케이. 오늘 외박하기 딱 좋은 날이다. 카지노 안 걸리고 가겠다. 오늘 마법사도 외박하니까 나도. 야, 타이밍 너무 좋아. 내가 이래서 마법사를 사랑한다니까. <laughs> 벌써 어긋난 그들의 마음 찔렀다. 야, 팸아! 오늘 일 안 하니? 뭐야, 왜 팸이 없니? 팸이 일을 안 하는 날이 있어? 나 팸 일 안 하는 날 처음 보는데 뭐냐 이거 버그지? 아, 오늘 진짜 오늘 마법사 외박하는 날인데 오늘 카지노 각인데. 아, 그럼 오늘 마법사 없는 건가? 아, 허전해 허전해. 아, 오늘 진짜 외박각이었는데 마법사 없는 이 날을 내가 날린 게 너무 아깝다. 이날 진짜. 붉은 달 부탁해. 알겠어, 마루. 마루 이벤트인가? 고마워, 거스 합의. 아, 올리비아 이벤트구나. 어떤 걸 마실래? 아는 척 좀 해야겠다. 루나 호리존. 아, 요거 알지, 알지. <laughs> 아, 이거 내가 가끔 기분이 울적할 때면 이거 루나 호리존 마시면서 기분을 풀고 그랬는데. 로즈티 내 네블라? 니블라? 아, 이거 알지, 알지. 이거는 내가 가끔, 기분이, 약간, 알 수 없을 때. <laughs> 기분이 알 수 없을 때 이거 먹으면서 기분을 이렇게 돌려곤 했지. 라임이 상콤해가지고. 더 빅뱅. 아, 이거 알지, 알지. 나는 어떤 인간인가. 철학적인 고민이 들 때 이 더 빅뱅을 먹으면서 우주적인 그런 느낌을 받았지. 알지, 알지. 상콤하고 맛있지, 맛있지. 레드문. 아, 이것도 좋아하지, 좋아하지. 외로울 때 마시면은 아주, 좋은 와인이지. 그래서 <laughs> 뭐를 마실까? 나는, 더 빅뱅으로 플리즈? <laughs> 오늘은 어쩐지 우주를 느껴보고 싶거든. 빅뱅은 도수가 꽤 높아. 그래서 시키는 거라고. 여기 있어, 백곰은. 맛있게 먹어. 안녕, 빅터. 나 오늘 좀 취했나봐. 너가 생각나더라. 너는 이미 날 다 잊었겠지만. 술 마시지 않기로 했는데 취해서 실수할까봐. 우리 마주쳐도 이제 친구인 척 하기로 했잖아. 사랑해도 사랑해서는 안 되고, 보고파도 만나서는 안 되고, 술에 취해 스파게티 주는 일 없이 술도 마시지 말고.
빅터의 방이 사라졌다.
선물까지 안 받는 거야? 잔인하다 너 참. 원래 되게 멋있게 사랑하는 건 가짜 사랑이야. 원래 진짜 사랑하면 찌질해지는 거라고. 멋도 없어지는 거고, 막 되게 항상 사람이 멋있고 항상 진짜 막 그러면 그건 가짜 사랑이다. 진짜 사랑하면 똥 차고 욕을 먹어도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거. 이게 진짜 사랑이다. 구려, 구려. <laughs>